주말주택에서 만들어 온 창입니다. 짜투리 전정 가지로 육각 볼트를 피치 수 부위에 관통시켜 요거 요거 요렇게 가까이 세게.
시작했는데.
어우, 성공! 예! 눈이 많이 왔지? 와, 엄청 잘 됐다. 일로 와, 윤설아. 어때? 여기서 한번 타마 재밌겠어?
어. 음, 여기.
제제제제제제.
진짜.
예.
바지에 눈 묻었어.
타라.
털어줘, 아빠. 왜?
완전 시작도 안 했는데 이래 됐어? 안 털린다. 어?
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.
하나도 안 켜지네.
벌써 일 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 시계를 되돌려 일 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마음을 되돌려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.
손 시려우니까 알겠죠?
Yeah, 바보 같은 소리지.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.
내려와.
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.
살려줘.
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. 안녕 잘 지내는 거지.
이거 잘 받아.
눈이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.
야! 아.
미안해 잘해주지 못해. 후회만 가득 가득했던 그 크리스마스. 불빛 가득한 거리 거리 혼자 걸어서 다들 행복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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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일 등!